안녕하세요. 딥러닝을 활용한 홀로그램 AI 휴먼 생성 시스템 소개 영상입니다. 저희는 사진 한 장과 짧은 음성 녹음만으로 custom AI 휴먼을 생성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사용자가 질문하면 챗봇에서 답변을 텍스트로 생성합니다. 챗봇으로는 챗지피티 삼 점 오를 사용했습니다. 텍스트는 티티에스에서 오디오로 변환되고 변환된 오디오에 맞춰 말하는 AI 휴먼 비디오를 만듭니다. 티티에스로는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티티에스와 OpenVoice를 사용했고 에스티에프로는 SadTalker를 사용했습니다. 결과 비디오를 웹에 출력하는 형태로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진 캐릭터와 목소리를 선택할 수 있고 사용자의 사진과 목소리도 고를 수 있습니다. 영상 생성에는 분산 처리를 적용하여 생성 시간을 줄였습니다. 이외에도 마이크로 질의하는 기능, 이미지 처리 기능, 자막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제 결과와 시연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것이 캐릭터 선택 페이지입니다. 만들어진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고 아래에서는 목소리를 녹음하거나 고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웹캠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사용자는 자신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AI 휴먼은 이렇게 출력됩니다. 마이크로 질의해 보겠습니다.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 대해 알려줘.
질의하면 우선 영상이 생성된다고 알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용자님, 영상이 생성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후 생성된 답변을 출력합니다.
한국기술교육대학교는 한국의 공과대학으로 공학 및 기술교육에 중점을 둔 대학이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설립되어 현재는 국내외에서 기술 및 공학 분야에서 우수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 대학의 목표는 학생들이 현장에서 실용적인 기술을 배우고 산업 현장에서 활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이것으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